여러분 이거 보세요. 효과 정말 좋죠? 근데 그거 아세요? 이게 피부과에서나 피부관리샵에서 돈 받고 하는 블랙헤드 관리인데 이걸 집에서도 할 수 있다는 거. 바로 이 피지 연화제를 사용하는 건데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잘못 사용해서 오히려 자극만 얻고 모공이 늘어나거나 트러블이 생겨서 고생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피부샵 원장인 제가 실제로 피부과나 피부관리실에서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마침 제 남편이 블랙헤드 관리할 때가 됐거든요. 오늘 남편 코 관리해드리면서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피지 연화제의 올바른 사용법부터 모공을 줄여주는 사후관리까지 한 번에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고! 먼저 블랙헤드는 피지, 먼지, 각질 등이 뭉쳐서 모공을 막고 공기와 닿아서 산화가 되어 까매진 것을 말하는데요. 우리 얼굴에서 코에 피지량이 가장 많기 때문에 주로 코에 잘 나는 거고요. 이런 블랙헤드를 제거하는 방법은 다양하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왜 피부과나 피부관리실에서는 피지 연화제를 사용하는 걸까요? 그 이유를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코팩은 쏙쏙 뽑히는 맛도 있지만 뜯을 때 피부에 물리적인 자극이 너무 커요. 그래서 모공이 더 커지고 피부가 붉어지거나 예민해질 수가 있어요. 그 다음으로 많이 하시는 게 클렌징 오일이나 바세린인데요. 자극 없이 피지나 노폐물을 닦는 데는 괜찮지만 완전 모공 속 깊이 있는 피지까지는 못 없애요. 그래서 겉만 깨끗해지는 느낌? 그리고 클렌징 오일을 사용한 후에는 제대로 클렌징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잘 못 지켜서 오히려 잔여물 때문에 트러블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비추천드리고, 그 다음 손으로 압출하는 거. 이건 전문가가 아니면 진짜 피부에 자극 그 자체예요. 물론 꾹 눌러서 짜내면 시원하긴 한데 블랙헤드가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그럼 그만큼 많이 해야 한다는 말이잖아요. 그렇게 되면 피부의 손상도 크고 압출 숙련도가 낮으면 염증이나 트러블이 더 올라올 확률이 커요. 그런데 이 피지 연화제는 다른 방법들에 비해서 모공 속 깊은 피지를 피부 자극 없이 없앨 수 있어요. 왜냐면 피지 연화제는 말 그대로 피지를 말랑하게 만들어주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앞에 말한 것처럼 블랙헤드는 모공 안에 피지랑 각질이 뭉쳐서 딱딱하게 굳어있는 상태잖아요. 그 상태에서 그냥 압출하거나 빼려고 하니까 피부의 자극도 크고 잘 안 나오는 경우가 많은 거예요. 근데 피지 연화제를 사용하면 딱딱했던 피지가 서서히 말랑말랑해지면서 피부랑 피지 사이 결합력이 약해져요. 쉽게 말하면 단단한 찰흙이 물을 먹으면 좀 말랑말랑해지는 느낌? 이렇게 되면 이 피지를 빼기가 훨씬 수월해지고 자극도 덜해요. 그래서 피부과에서도 블랙헤드 압출하기 전에 꼭 피지 연화제를 사용하는 거고요. 피지가 부드러워졌을 때 딱 타이밍 맞춰서 제거해주면 깔끔하게 빠지고 피부 손상도 덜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이 피지 연화제를 제대로 쓰는 법, 그리고 자극 없이 모공 속 피지를 싹 정리하는 루틴, 제 남편을 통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저희 남편을 데리고 왔습니다. <laughs> 저희 남편이 평소에 블랙헤드가 잘 생기는데 콘텐츠 찍겠다고 계속 제거 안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완전 지저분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코가 관리 후에 순식간에 깐 달걀이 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먼저 얼굴을 깨끗하게 씻고 와주세요. 얼굴을 먼저 씻는 건 연화제가 피부에 잘 흡수되기 위해서예요. 근데 얼굴을 안 씻고 하면 상상을 해보세요. 노폐물, 먼지 막 이런 게 얼굴에 있는데 그게 녹아서 약 십오 분 이상 우리 피부에 딱 달라붙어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노폐물이 스며들겠죠? 저는 생각만 해도 끔찍한데요. 그러니까 꼭 얼굴 먼저 씻고 진행해주세요.
씻고 왔습니다.
얼굴을 씻고 왔으면 그 다음에 피지 연화제를 바를 건데요. 오늘 피지 연화제는 이 보떼의 슈퍼 익스트랙터를 사용할 거예요. 제가 예전에 블랙헤드 없애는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던 제품인데요. 이게 진짜 피지가 몽글몽글하게 불어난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피지 없애는 제품 중에서는 일 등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제품이 피부과나 피부샵에서도 많이 쓰이는데 지성분들은 그냥 쓰셔도 되고 민감성이나 건성인 분들은 피부에 살짝 자극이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작은 유리볼 같은 데에 피지 연화제랑 물을 살짝 희석해서 제품을 사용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제 솜에 피지 연화제를 묻혀서 사용해줄 건데 이런 코 모양으로 얇게 나온 코팩 전용 솜이 있어요. 아니면 시중에 있는 오겹으로 되어 있는 솜을 물에 적신 다음에 얇게 나눠서 피지 연화제를 충분히 적셔준 다음에 얇게 찢어서 코에 붙여주세요. 이게 일반 통통한 솜들은 너무 두꺼워서 용액이 잘 안 스며들거든요. 그래서 두꺼운 솜들 말고 얇은 솜을 쓰는 게 꿀팁이에요. 이렇게 충분히 적셔준 다음에 붙여줄게요. 남성분들은 코가 커서 다 안 덮일 경우가 좀 있거든요. 그러면 솜을 두 장씩 해가지고 위아래 이렇게 붙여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솜을 붙이고 난 다음에 이 위에 랩으로 꼭 밀봉을 해주세요. 그 집에서 쓰는 랩으로 사용하셔도 되지만 이렇게 속눈썹 할 때 쓰는 건데 인터넷에 검색하시면 사실 수 있어요. 그래서 솜 위에 랩을 올려두셔야 이게 금방 안 말라서 덜 자극적으로 효과를 크게 볼 수 있어요. 안 그러면 액상이 금방 증발을 해서 효과가 줄어들거든요. 그리고 간혹 연화제를 바르고 말라서 계속 덧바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계속 덧바르면 피부에 자극이 가거든요. 그래서 계속 덧바르지 마시고 랩으로 꼭 wrapping을 해줘서 자극을 줄여주세요. 그래서 코에 맞게 잘 잘라준 다음에 밀봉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솜을 붙이고 십 분 딱 십 분만 기다릴게요. 이게 진짜 시간이 중요하거든요. 오히려 욕심부려서 오래 붙이고 있으면 피부가 빨개지고 그리고 여기가 껍질이 벗겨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저도 예전에는 피지 더 많이 불리고 싶어가지고 막 십오 분 이상 했다가 나중에 피부 빨개지고 껍질이 벗겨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조건 타이머 맞추고 십 분 동안 해주세요. 여기서 꿀팁 하나 더 있는데 이렇게 피지 연화제로 해도 잘 나오는 분들 있지만 간혹 가다가 이렇게 해도 잘 안 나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피지 연화제 붙이고 스팀 타올을 올려주시면 피지가 더 잘 나와요. 이렇게 수건을 물에 적셔가지고 전자레인지에 돌려주면 돼요. 한 일 분 삼십 초 돌리면 너무 뜨겁지도 않고 너무 미지근하지 않은 그런 온도거든요. 그거를 얼굴 여기 코에 올려줄게요. <laughs> 어.
얼굴이 다 젖었잖아.
<laughs>
숨을 못 쉬겠는데?
이게 그래서 <laughs> 손수건? 이런 걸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수건은 너무 큰 것 같아요. <laughs>
어, 근데 따뜻하니 좋다.
좋지?
어, 그리고 이걸 눈까지 올리니까 눈 피로도 풀리는 느낌이네.
맞아. 이제 스팀 타올을 걷어내고 랩핑지도 뗄게요. 이렇게 랩핑지 걷어내면 피지가 불어서 이렇게 밖에 올라와 있어요. 저는 이런 압출기로 걷어내주고 안에 깊이 있는 피지까지 그냥 눌러서 빼주거든요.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뭔가 박혀있는 것까지 빼고 싶다 하면 눌러서 빼면 돼요. 이렇게 쑥 빠지면 보이나? 이런 거? 이게 피지 연화제로 얘네가 불어있기 때문에 살짝만 눌러도 잘 빠지거든요. 그리고 블랙헤드를 제거해줬으면 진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지금 피부 상태가 어떤 거냐면 모공이 비어진 상태거든요. 말 그대로 속이 텅 빈 상태인 거예요. 근데 이때 수분을 제대로 안 채워주면 모공이 다시 터지고 벌어질 수가 있어요. 왜냐면 피부가 건조해지면 그 안을 채우려고 피지가 막 만들어내거든요. 그래서 빠르게 수분을 채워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리고 피지 연화제가 알칼리성이라서 이런 수분으로 약산성 상태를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저는 라띠아리 토너를 발라줄게요. 저는 이거 한 한두 방울 해가지고 약산성 상태로 만들어줄게요. 천천히 시간을 들여서 흡수가 됐다 싶으면 그때 알로에 팩을 해주면 돼요. 저는 이 알로에 팩을 한 펌프 해가지고 발라줄게요.
오, 엄청 차가워.
차가워?
엄청 차갑게 느껴진다. 이게 냉장 보관한 것도 아니잖아.
음, 그래서 이걸 팩으로 하면 좋은 거야. 이게 뭔가 오늘 자극이 덜 받고 코도 덜 빨개졌다 하면은 그냥 짧게 오 분 정도 해줘도 되고, 아니면 어, 너무 아픈데? 그리고 코가 빨갛다 하면은 한 십 분 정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시간이 다 됐는데요. 이제 알로에 바른 부분을 물로 닦아내주면 돼요. 씻고 오세요.
네.
<laughs> 쿠키도 따라간다. 이렇게 물로 알로에를 제거하고 왔으면 토너를 한 번 더 발라줄게요. 다 말려줬으면 히알루론산이 들어가 있는 세럼을 발라주면 보습이 되면서 모공이 채워지거든요. 이 제품은 더랩바이 블랑두의 올리고 히알루론산 딥 글로우 세럼이에요. 이게 속보습이 되게 잘 돼서 뭔가 착 찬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코에 한두 방울 해서 잘 스며들게 이 세럼이 잘 흡수됐으면 그 다음에 수분크림을 얇게 한번 발라주세요. 연화제 때문에 피부 장벽이 진짜 얇아진 상태니까 제대로 코팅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코에 한번 발라주고 이렇게 마무리하고 나면 보이시죠? 아까 블랙헤드 가득했던 피부가 지금 엄청 깐 달걀 피부처럼 매끈해졌거든요. 지금 피부 어떠세요?
피부가 뭔가 시원하면서 코가 지저분해 보였는데 되게 매끈매끈해 보여서 좋습니다. 진짜 블랙헤드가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 루틴대로만 하면 진짜 코가 깐달걀처럼 되진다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정말 자극 없이 피지 모조리 다 없앨 수 있을 거예요. 일단 피지 연화제를 하려면 세안을 먼저 깨끗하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코 모양 솜이나 얇은 솜에 피지 연화제 잘 묻혀가지고 코 모양대로 착 밀착해서 붙이고 그 위에 랩을 씌워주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 다음에 시간은 십 분 정도 지켜주시고 만약에 평소에 피지가 잘 안 빠지는 피부시라면 스팀 타올 이용해서 올려둔 다음에 잘 제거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제거 후에 압출기나 면봉을 이용해서 피지 잘 제거해주시고요. 피지 연화제가 알칼리성이기 때문에 제거한 후에 약산성으로 만들어주기 위해 토너로 한번 정리를 해주시고 그 위에 알로에 팩으로 진정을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렇게 해주신 다음에 평소에 쓰시는 토너 한번 발라주시고 그리고 히알루론산이 가득한 앰플이나 세럼 이런 걸로 모공을 탁 채워주신 다음에 수분크림으로 코팅을 해주시면 끝납니다. 그러면 피부과나 피부샵에서 돈 주고 하는 관리를 공짜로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다른 피지 연화제에 비해 가격이 좀 있는 편이라서 제가 가격도 괜찮은 제품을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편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여름철이라 블랙헤드 고민이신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 영상이 오늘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피부 꿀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저는 지금까지 여러분의 피부짝꿍 주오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